Arachne was a young Greek woman. She was very talented at weaving and loved to brag. Athena, the goddess of weaving, heard about Arachne's boasts. She decided to disguise herself as an old woman and talk to Arachne. "Where did you learn to weave?" she asked. "Was this talent given to you by Athena?" But Arachne replied, "Of course not. I taught myself." This made Athena angry, so she revealed herself as the goddess of weaving. "You wish to challenge me?" she yelled. "Then let's begin." Arachne and Athena quickly started to weave. Athena made amazing images of the gods. In her pictures, they looked heroic and performed good deeds. Arachne also weaved amazing images of the gods. But in her pictures, they were angry and foolish. Arachne's pictures made Athena furious. "How dare you!" she screamed. "You must be punished." Athena grabbed a stick and hit Arachne. Magically, Arachne got smaller, grew legs, and became the first spider. "Now you can weave all day," Athena said.
자, 이거는 어떤 신화, 이제 거미, 최초의 거미가 된 그리스 한 여성. 화가 난 아테네 여신이 그녀를 최초의 거미로 만들어 버렸어. 이게 이제 신화인가? 그지, 신화지. The world's first spider. 세계에서 가장 최초의 거미가 된 여인이네. 자, Arachne was a young Greek woman. 이 아라크네는 자, 아주 젊은 그리스 여성이었던 거지. 이 Greek라는 것은 그리스의라는 뜻이 있어. 그리스의. 그리스란 나라 알지? 자, 그리스의 한 여성이었는데 she, 그녀는, 그래서 그녀는 누구야? 아라크네를 말하는 거야. 여기다 아라크네 이렇게 적어 놓아 보자. 자, 아라크네는 was very talented at weaving and loved to brag. 아, 그녀는 매우 재능이 있었나 봐. 얘들아, 우리가 이 was가 be동사거든. 이 is의 과거야. Be talented at 하고 뒤에 동명사 있지. 동명사 ing. 그럼 뭐뭇을 잘했다, 뭐뭇에 능숙했다 이런 거야. 뭐뭐에 재능이 있었다 라는 뜻이야. 사실 이걸 어떻게 고쳐도 틀린 건 아니겠냐면 was가 be동사인 건 알지. 그래서 우리 be를 일단 그대로 쓸게. Be good at 하고 ing. 이 표현도 뭔가를 잘한다, 뭔가에 재능이 있다 이런 뜻이라고 보면 돼.
그녀는 weaving을 잘했어. Weaving이라는 게 뭐냐? 이렇게 베를 짜는 거야. 네, 직물이랑 직물, 뭐 직조 이런 말을 쓰는데 이렇게 배 짜다. 너네들은 베를 짜는 거 알지 모르겠다. 자, 베를 짜는 거를 엄청 잘했어. 그리고 되게 좋아했어. Loved 뭐 하는 걸 좋아했냐? To brag, 막 뽐내는 걸 좋아했어. 나 이렇게 잘한다 이러면서 막 되게 뽐내다. 되게 뽐내기를 좋아했다는 거야. 이제 그러니까 그걸 지켜보던 아테네 여신이 Athena, the goddess of weaving, heard about Arachne's boasts. 아, 이 아테네 여신은 아테네는 누구냐? 바로 직물의 여왕님이셔. 여신이야, 여신. 이 컴마는 동격의 컴마야. 자, 직물의 여신인 아테나가 들었단 말이지. 얘가 뽐내고 다니는 걸. 누구에 대해서 들었겠어? 이 아라크네의 이 뽐냄, boasts라는 것은 막 자랑하는 거. 이 뽐내고 다닌다는 소식을 들었어. 그래서 그녀는 아테네 여신이야, 얘들아. 그러면 1번은 지금 아라크네라는 그리스 여성이고, 여기서 she는 아테네 여신이야. 그러니까 서로 달라, 지금. 1번과 2번이 서로 다른 인물이야. 그러면 3번만 우리가 알아차리면 하나가 다른 걸 고르라고 했을 거니까 답을 알 수 있지. 자, 그 아테네 여신이 decided 결심을 했단 말이지. To disguise herself 그녀 자신을 변장하기로. 자, 근데 무엇으로서 변장했어? Old woman 할머니로 이 변장을 해서 talk to Arachne 이 아라크네라는 그 뽐내고 다니는 그리스 여성에게 한번 talk, 한번 말을 해보자 라고 결심을 한 거죠. Where did you learn to weave? 배 짜는 것을 어디서 배웠나요? 라고 이 아테네 여신이 떠봤단 말이야. 그때 그녀가 이렇게 물어봤어. 여기서 she는 아테네 여신이야. 아, 그러면 1번이 답이겠는데? 왜냐면 she는 여기서 아라크네라는 여성이었고 아테네 여신이었고 여기도 아테네 여신이란 말이야. 자, 그렇다면 가리키는 대상이 다른 거는 1번이겠죠. 그치? 자, 그녀가 물었다는 거야. Was this talent given to you by Athena? 무슨 말이야? 당신의 이 재능이, this talent가 아테네 여신에 의해서 당신에게 주어진 건가요? 이 말은 무슨 말이야? 아테네 여신이 당신에게 이 재능을 줬나요? 라고 물어본 거야. 응? 이걸 수동태로 쓴 거야, 지금. 그래서 주어가 누구야? 이 재능이야. 재능이 줬겠냐? 재능이 받았겠냐? 여신에 의해서 받았어. 그래서 이걸 수동태라고 해서 was라는 be동사를 쓰고 pp를 쓰고 뭐 간접 목적어에 to를 쓰고 뭐 이거까지는 아직 너희들이 이해를 못할 것 같아. 그다음에 행위자 앞에 by를 쓰는 거야. 이때 by는 누구누구에 의해서라는 뜻이야. 아테네 여신에 의해서 너에게 이 재능이 주어진 거였니? 라고 물어봤단 말이야. 떠봤단 말이지. 어떻게 대답하나 보려고.
그런데 이 아라크네라는 여성이 replied, 이렇게 대답을 했대. Of course not. 아, 물론 아니죠. 아테네 여신이 저에게 준 재능이 아니라고요. 저는 스스로 배웠단 말이에요. 저 독학했어요, 이 말이야. 얘들아, teach란 단어의 과거가 taught란 말이야. 너네 3단 변화 외웠지? teach, taught, taught 이렇게 외웠잖아. 이제 teach가 가르치다인데 이제 여기 I라는 주어가 있어. 이 I라는 주어 뒤에 여기 myself라는 재귀대명사 나왔어. 우리 I라는 1인칭 단수의 재귀대명사는 당연히 myself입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이제 재귀대명사라고 해서 우리는 oneself라고 표현을 할게. 재귀대명사를. 자, 이런 표현이 나오면 자기 자신을 가르치다. 즉, 스스로 배우는 거죠. 스스로 가르친 거니까 독학하다라는 표현이 되는 거야. 혼자 공부를 한 거야. 그러니까 이 아라크네가 건방지게 이거 아테네 여신에 의해서 받은 재능이 아닙니다. 제가 혼자 배운 거라고요. 이렇게 뽐내면서 이 여신이 변장한지도 모르고 뽐내면서 자랑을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아테네 여신이 화가 났겠죠. 그치? 자, 이것이 만들었다. 아테네 여신을 열받게 만들었어. 화가 나게 만들었단 말이야. 자, 만든 건 이것이요. 열받은 건 아테네 여신이야. 자, 이럴 때 우리 얘를 주어라고 하고 얘를 동사라고 해. 그 아테네 여신이 목적어고 목적어가 화가 난 거지. 는이 성립됐지? 그럼 얘를 목적격 보어라고 해. 그래서 우리가 이 make란 동사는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를 취할 수 있는 동사 중에 하나입니다. 부사 나오면 안 돼. angrily 이렇게 y를 i로 붙이고 ly 붙이는 거 그거 안 됩니다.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형용사는 가능하지만 부사는 나올 수 없습니다. 자, 이것이 아테네 여신을 화가 나게 만들었어. 그래서 그녀는 아테네 여신이야, 여신. 알겠지? 아테네 여신이 그녀 자신을 herself 드러냈어. revealed. 자, 여신으로서 as 뭐뭐로서 여신, 직조의 여신으로서 짜잔 하고 사실은 나였어. 나 아테네 여신이었다고 이러면서. 자, you wish to challenge me? 너 지금 나한테 도전하고 싶은 거야? 이런 거지. 야, 너 나에게 말이야 challenge 하고 싶은 거니? 도전하고 싶어? 라고 그녀가 yelled, 소리쳤다 이거야. 응? 화가 나가지고 소리친 거지. 니까짓 게 너 같은 인간이 지금 그 재능이 너 혼자 지금 응? 가져서 뽐내는 거야? 감히 인간 주제 이런 거지 지금. shouted 소리치다 또는 뭐 screamed. 자, 이런 표현으로 바꿀 수 있어, 얘들아. 소리치다. 막 화가 나서 소리친 거지. 그지? shouted 한 거죠. yelled 한 거죠. yell, shout, scream 이런 단어가 다 이제 막 비명을 질러대다 막 소리치다 이런 거야.
야, 너 지금 나한테 도전할 거야? 라고 이제 아테네 여신이 이 아라크네라는 그리스 그 뽐내는 여성이 말했어. 그냥 그렇다면 let's begin. 그래, 한번 나랑 경쟁해보자. 나랑 한번 시작해보자. 라고 해서 이 아라크네와 아테네 여신이 재빨리 시작을 했단 말이야. Started, 직조를 짜기 시작했어. 이 배를 짜기 시작했어. 알겠지? Start 뒤에 이렇게 to 부정사 나온 거 보이지? To 동사 원형. 사실 이 start란 동사 특징이 뒤에 to 부정사가 나와도 되고 동명사라는 게 나와도 돼. 목적어 자리에. 자, 그래서 이제 아테네가 만들었어. 아주 amazing한, 아주 놀라운 이미지를 짰어. 이 신들의 이미지를. 자, 그녀의 그 그림에서 그녀는 그들은 그래서 그들은 신들이야, 신들. The gods. 알겠지? 굉장히 영웅적이고 heroic하고 그다음에 또 선행을 베풀었단 말이야. 이 good deeds라는 것은 좋은 행동이니까 이걸 우리가 줄이면 선행이라고 하죠. 선행, 선행상. 자, 선행을 베풀었단 말이야. 거기서 보면 되게 좋게 이제 신들을 묘사한 거지, 아테네는. 왜냐면 자기도 신이니까, 여신이니까. 근데 아라크네는 또한 배를 짰어. 아주 놀라운 이미지, 뭐 신들의 이미지를 똑같이 짰네. 그지? 근데 그녀의, 여기서 그녀는 아라크네겠지? 아라크네의 그 그림 속에서 그들은, 여기서 그들은 신들이야, 여전히. 신들은 막 화가 나 있었고, angry, foolish, 막 되게 어리석게 이렇게 묘사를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아테네 여신이 화가 났겠지. 더 화가 났겠지. 아니, 감히 인간 주제에 우리를 이런 식으로 묘사를 해? 우리를 모욕을 줘? 이러면서. 자, 아라크네의 그림들은 만들었다. 이 아테네 여신을 뭘 만들었어? 아주 격노하게 만들었어. 이 furious라는 단어는 그냥 화가 난 angry 정도가 아니고 진짜 격노했어. 막 엄청 화가 났다는 소리야. 이건 격노. 엄청나게 화가 났다는 소리야. 아니, 니 따위가 감히 우리를 모욕해? 우리 신을? 이러면서. 자, 만든 거는 이 아라크네의 그림이요. 격노를 한 거는 아테네 여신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것도 오형식이야. 얘가 주어요, 얘가 동사요, 얘가 목적어요. 자, 목적어가 격노한 거니까 얘가 목적격 보어라고 한단 말이야. 이 make란 동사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는 나올 수 있지만 부사가 나올 수는 없다는 거. ly 들어가는 부사 나올 수 없습니다. How dare you? 감히 너 따위가 이 말이야. 이 dare, how dare라는 것은 감히란 뜻이야. 감히 너 따위가 이런 뜻이야. 자, 그녀는 막 비명을 질렀어. 너무 화가 나가지고. 너는 처벌받아야 돼. 너 같은 인간은 처벌받아야 돼. 하면서 must be pp. 자, 네가 처벌을 하는 게 아니라 처벌받는 거잖아. 받는 거. 받으면 수동이지. 그러면 여기 조동사 must가 있어. 뭐뭐 해야 한다? 그럼 be PP야, 이거 과거분사 PP. 이걸 수동태라고 한다고. 조동사가 있으면 조비 PP하고 조동사 be PP 과거분사 PP. 자, 이거는 수동태입니다. 너 처벌받아야 돼. 이런 거지. 그래서 그 여신이 이 스틱 막대기를 이렇게 잡고 쳤어. 이 아라크네를 탕하니 쳤어. 근데 이제 마법이 생긴 거야. Magically 마법적으로 이 아라크네가 몸집이 막 점점 다 작아지는 거야. Smaller 비교급이죠? 점점 더 작아지게 되었고 막 다리는 쭉 늘어났어. 어때? 거미 같지? 몸집은 작아지고 다리는 쭉쭉 늘어나고. 얘 거미야. 자, 그리고 became은 become의 과거죠. Became. 되었어. 최초의 거미가 된 거야. 열받아서 거미로 만들어버린 거야, 아라크네를. 이제 여러분은 이제 너는 그래 그래 그러 거미 됐으니까 거미줄 짜라. All day 하루 종일 너 그래 직조할 수 있겠구나 라고 이제 아테네 여신이 말했다. 뭐 비웃었겠지. 너 그래 거미가 돼서 하루 종일 그래 거미줄만 짜고 있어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최초의 거미가 된 거야, 이 여자가. 자, 일단 문법을 먼저 하자. 우리 want란 동사 있습니다. Want는 원하다죠. Decide 결심하다죠. 이 동사들 잘 기억해 두세요, 지금부터. 자, 여기에 있는 동사들 어차피 문법 시간에 배우니까 일단 want하고 decide가 제일 대표적이니까 얘네 둘만 일단 외워둬. 반드시 뒤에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만 나올 수 있다. 동명사 나오면 안 돼. Being, staying 이런 거 ing 붙으면 안 된다고. 이건 to 부정사만 나올 수 있어. To, to stay. 자, 외워둬. Want to, decide to, want to, decide to, want to, decide to. 반드시 to 부정사 나오는 거야. 반드시. 자, 그 다음에 이거 뭐 지금 다른 사람은 아까 말했잖아. 1번이라고. 얘만 아라크네고 나머지는 여신이었어. 자, 1번 가장 최고의 제목 뭐야? 지금 아라크네라는 그리스 여성과 이 아테나라는 그 여신, 신이죠. 지금 직조 대회를 열었어. 그지? 직물 대회를 열었어. 베짜기 대회를 열었어. 자, 사실이 아닌 거. 그녀가 이 아라크네에 대해서 사실이 아닌 거야. 그녀가 better는 더 잘 짜는 weaver였더라. 베를 더 잘 짰더라. 누구보다? 이 여신보다. 그런 내용은 없었습니다. 둘 다 훌륭하다고 했지. 자, 그 다음에 이 글에 따르면 무슨 일이 벌어졌나요? 이 아테네 여신이 막대기로 그녀를 탁 치고 나서 after 그녀는 뭐야? Got smaller 더 작아지고 grew legs 다리는 더 길어져서 became the first spider 거미가 된 거죠, 최초에. 됐죠? 점점 몸집이 작아지고 다리는 더 늘어나고 그래서 결국은 최초의 거미가 되었더라. 그러면서 여신이 뭐랬어? 그래, 너 하루 종일 거미줄이나 짜고 있어라. 이러면서 저주를 내린 거죠. 알겠죠? 어렵지 않았습니다.